I love you.
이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나.
밥은 안 먹었으면 씻고 와. 차려줄게.
이번엔 얼마나 갈라고? 한 53일 됐으니까 60일쯤 가겠네?
조그만 게 뭘 한다고. 너 가서 공부나 해. 재수생 주제.
야, 재수생이 공부해나 재수생이지 사랑해도 재수생인 줄 아냐?
뭐야? 너 실컷 학원 보내놨더니 연애나 하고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? 불어. 너 아버지한테 일러서 확 올라오시라 그런다.
그러지 말고 나한테 얘기해봐. 남자 심리는 내가 잘한다니까?
뭐?
연애 유통기한 짧은 거 보면 분명 누나한테 문제가 있어. 대체 남자 만나면 어떻게 하는 거야?
어떻게?
응.
자기야, 밥 먹었자요? 이렇게 할 줄 알았냐? 이렇게 한다. 이렇게.
와, 이런 여자가 남자의 마음을 알 턱이 있나?
참.
남자의 마음은 남자가 제일 잘하는 건데. 또 100일 전에 쫑나겠네?
남잔 여자가 어떻게 해줄 때 좋아하는데?
남잔 가끔 과감한 스킨십을 원하거든? 예상치 못한 순간에.
이상해. 느낌이 안 좋아. 100일 날 남자친구한테 약속 생긴 거 이상한 거지?
무슨 약속?
친구가 모레 미국으로 이민을 간대. 내일 아니면 오랫동안 못 볼 것 같다고 친구들 다 같이 모이기로 했거든.
뭐 좋게 말하면 사랑보다 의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.
나쁘게 말하면?
누나한테 질린 거지.
야! 골고루 먹어, 골고루. 그래서 이상하다는 거야, 안 이상하다는 거야?
아, 뭐가 궁금한 건데? 거짓말인지 아닌지? 그렇게 궁금하면 뒤따라 가봐.
야! 내가 무슨 스토커냐? 그딴 짓 하게.
일종의 모성애 콤플렉스죠. 엄마 대신 동생을 보살피면서 생긴.
You've hit your low, you've lost control, and you're one.